이토 히로부미가 의장대 사열이 막 끝났을 때 사열대 사이에서 권총을 든 안중근 의사가 나타나 세 발을 정확히 이토의 몸에 박았다. 역시 명사수다웠다. 대단합니다. 이토를 수행했던 만주철도 이사는 비록 적이었지만 총을 쏜 후 당당히 서있는 안중근의 모습이 마치 신을 보는 느낌이었다고 했다. 이토의 유해는 안중근이 쏜 세 발의 총탄과 함께 그대로 봉환되었다. 이토의 죽음은 사무라이 정신을 숭상하고 죽음을 찬양하는 일본 원로들에게는 사무라이다운 죽음이다라며 선망의 대상이 되었고, 이토의 추잡한 여자관계 때문에 호색한의 최후라고 조롱하는 일본 신문도 있었다. 이토의 죽음을 들은 순종은 총리 대신 이완용을 정부 대표로 일본에 보내 위문하게 했고, 정몽주, 유성룡 등의 문인에게 주던 최고 시호인 문충공 시호를 내렸으며 국군이 다했다고 말했다. 고종은 이토를 잃은 것이 동양의 불행이며 그 흉환이 한국인이라는 것이 단지 부끄러울 뿐이다라며 통탄하고 통곡했다. 이토의 죽음은 하루도 지나지 않아 민간에 퍼졌다. 사람들은 감히 소리내어 통쾌하다는 말은 못했지만 만인의 어깨가 들썩하였으며 깊은 방에서 술을 따라 마시며 서로 축하하였다고 한다.